안녕하세요. 차원영입니다. 바이블 매트릭스 칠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역사와 과학으로 해석하기에 파트 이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주제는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의 첫 번째 내용으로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입니다. 먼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을 읽어보세요. 히브리어 아멘의 뜻은 확실하고 참되다, 진실된, 참으로 그러한, 그렇게 되리라 so it be, 말한 대로 되리라 let it be so, 동의하다 I agree의 뜻입니다. 주로 설교나 기도 시간에 교인들이 설교나 기도에 동감한다는 뜻으로 아멘을 사용합니다. 아멘은 민수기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시작하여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절, 즉 성경의 맨 마지막 절까지 오십여 차례에 걸쳐 등장합니다. 아멘이란 단어는 원래 하나님을 묘사하는 데 쓰이는 단어인데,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에 진리의 하나님은 아멘의 하나님이란 뜻이며 이는 언약의 하나님을 의미합니다. 그 언약의 하나님, 즉 아멘의 하나님이 무엇을 약속하는가 하면 바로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에 새 하늘과 새 땅인 새 예루살렘을 창조하실 것을 약속한 것입니다. 이 새 예루살렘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서 이십이 장에 자세히 예언되어 있습니다. 아멘의 예수님. 그런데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는 아멘은 진실하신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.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을 아멘이시요라고 표현한 것은 만 이천구백 년경에 세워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새 하늘과 새 땅의 새 예루살렘을 창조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는 것을 강조하여 알려주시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시작과 끝의 창조의 근본이시라는 것이 아닌가요?
다음 주제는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의 두 번째 내용으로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